매 순간이
쫄아가지고.
아, 나 씨에스 못 먹는데 쟤 지금 씨에스 존나 처먹고 있네.
새로운 모험이죠.
우리 카시 씨에스 열 개 실화?
<laughs> 와, 진짜 너무, 너무 무서웠구나.
Surprise, motherfucker.
또 끌려!
아, 저 병신, 쟤도 병신기가 넘치는 애구나. 헐.
아, 기가 막혀. 그만 끌려라, 제발. 일 차 그냥 줘야겠다.
마음의 평화를 위하여.
잠깐만, 쟤 지금.
와! 나서스 뭐야?
나서스 있지?
<laughs> 뭐야?
나서스 있지? 내가 미아라고 했잖아, 나서스.
별들의 부름이 들리는군요.
와, 근데 쟤 왜 이렇게 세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카시도 버려. 보자, 뭐 하나.
쟤 뭐해? 자?
그냥 가만히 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했어, 엄마.
카시 힐 안 함.
억제기가 곧 재생성.
난 됐어, 씨발, 어? 너 나한테 죽었다, 씨?